네, 안녕하세요. 저는 VCNC에서 온 김명보라고 하고요. 오늘은 이제 re:Invent 2016에서 발표된 서비스 중에 하나인 AWS Athena에 대해서 약간 그 설명드리는 거랑 이제 데모랑 같이 해서 보여드리려고 왔고요. 제 소개를 다시 드리자면 저는 VCNC에서 서버 개발이랑 이제 데이터 팀의 약간 infrastructure 이쪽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주로 회사에서 AWS 쪽에 돈을 쓰는 걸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그 메인 서비스인 Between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커플들을 위한 모바일 서비스를 표방하고 나온 서비스고요. 저희가 지금 서비스를 시작한 지 한 5년 조금 더 됐는데 채팅, 기념일, 뭐 사진, 메모, 캘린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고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물론 둘 다 제공을 하고 지금 2017년 1월 현재 전 세계에서 2천만 다운로드 정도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저희 서비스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말씀드린 채팅이고 이제 이모티콘이나 스티커 이런 것도 당연히 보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그 자신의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이런 사진 앨범이고요. 이거는 이제 첫 화면인데 여기 뭐 이렇게 기념일을 등록해 놓거나 아니면 서로 상대방의 그 날씨가 이제 프로필 사진 옆에 표시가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 둘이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다거나 그러면 이런 날씨 정보를 통해서 이제 뭐 서로 대화를 한다거나 이럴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발표의 주제는 AWS에서 새롭게 출시된 그 managed query 서비스인 아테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리고 이 아테나를 이제 Zeppelin이라는 그 요즘은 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 그 개발자분이 개발하신 이 오픈소스 노트북을 통해서 좀 더 이제 편히 쓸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이건 이제 그 AWS 앤디 제시 사장님이 Amazon Athena 이제 발표를 한 장면이고요. 아테나는 쉽게 말씀드리면 그 SQL query로 S3에 저장돼 있는 그 로그 파일에 그냥 바로 그 질문 query를 날릴 수 있도록 한 그런 이제 데이터 분석 서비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2016 그 re:Invent에서 출시가 된 managed query 서비스고 이게 그 얘네 사이트 들어가 보면 이제 그 설명에도 써 있는데 그 페이스북에서 몇 년 전에 출시한 Presto라는 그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 오픈 소스 되어 있는. 그래서 이제 표준 SQL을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가격 정책도 되게 약간 straightforward해서 그 1테라바이트만큼 내가 S3에서 로그를 가져와서 걔를 분석을 하면 그냥 그 1테라바이트당 5불씩 비용을 내면 된다. 이제 이렇게 정책이 잡혀 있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 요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S3에 저장된 로그에 그냥 바로 query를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뭐 MapReduce를 돌리기 위해서 뭐 Hadoop cluster를 띄운다거나 아니면 요즘에 많이 쓰는 뭐 스파크 같은 걸 쓰려고 Spark cluster를 띄우거나 이런 그 부수적인 작업을 할 필요 없이 그러니까 그냥 S3에 쌓여있는 로그에 뭔가 필요한, 그러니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그냥 그때그때 바로 질문을 해볼 수 있는 이런 이제 굉장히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VCNC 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 거기서 이제 저희가 어떤 그 문제점 혹은 새로운 요구사항이 있었는지를 일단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이게 이제 저희 기존 분석 시스템인데 저희도 이제 그 서버나 아니면 클라이언트가 올려주는 로그들을 이렇게 다 어떤 여러 개의 S3 bucket들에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기존에 주로 Spark cluster로 분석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큰 placement group이 하나 있고 여기서 이제 필요할 때마다 Spark cluster를 이렇게 그 사용자가 띄워서 여기서 뭔가 새로운 query를 이 S3에서 쭉 그 로그를 긁어와서 처리를 하고 그 결과, 중간 결과 값을 뭐 S3에 저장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뭐 Spark cluster가 이제 daily로 아침마다 이제 그 전날 24시간 동안 새로 추가된 로그를 그냥 한번 쭉 처리하는 약간 그런 batch 작업 같은 것도 따로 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Zeppelin이라고 그 굉장히 유용한 그런 그 데이터 분석에 굉장히 유용한 그런 tool인데요. 거기에 이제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데이터 팀도 직접 볼 수 있고 뭐 데이터 팀뿐 아니라 뭐 개발팀이라든지 아니면 비즈니스 팀에서도 그런 이제 그 분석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 Spark cluster는 이렇게 뭐 뭔가 하루치 데이터를 막 몇 시간 동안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데이터를 계속 처리를 하면서 뭔가 그 결과로 뭔가 그 다음 query를 또 날려보고 또 살짝 설정 바꿔서 또 날려보고 이런 약간 ad hoc query를 할 때는 굉장히 편리한데요. 그 query가 뭔가 이렇게 되게 드물게 수행되는데 또 response time은 좀 되게 짧았으면 좋겠는 그런 요구 사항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저희가 이 클러스터를, Spark cluster를 항상 띄워놓는 게 아니라 안 쓰고 있을 땐 다 내려놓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래야 비용이 절약이 되니까. 그리고 또 저희가 이거를 그냥 on-demand instance를 쓴 게 아니라 AWS spot instance를 쓰기 때문에, 그리고 또 spot instance는 이렇게 bidding이 들어가서 가격이 안 맞으면 안 뜰 때도 있고, 그리고 spot instance는 on-demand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처음에 이렇게 뜨는 속도가 좀 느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이 앞에 warm-up 시간이 들어가고 뭔가 사람의 손이 또 뭔가 들어가야 되는 게 되게 불편하다, 이런 요구사항이 회사 내에서 계속 있었고요. 그래서 좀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었냐면 비트윈에서 이제 비트윈 내부 광고 spot들의 이제 광고 성과를 측정하는 서버를 저희가 만든 게 있는데, 그 내부 시스템이 이제 이 내부 admin을 개발자들이 주로 보는 게 아니라 뭐 광고를 세일즈 하시거나 아니면 비즈니스 파트에 계시는 분들이 주로 보시는데, 그때마다 이제 이거를 띄워달라고 하는 게 좀 되게 불편한 약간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이 시스템을 어떻게 바꿨냐면, 이제 여기서 클라이언트가 이쪽 서버로 로그를 올려주면 이걸 Kinesis로 모아서 S3 업로드를 하고, 이 S3 파일을 SQS 이벤트, 그러니까 S3에 새로운 로그 파일을 올려오면 그걸 SQS로 보내서 저희가 이게 G사의 비모 서비스라고 써놨는데 <laughs> 혹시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아테나랑 비슷한 서비스가 구글에서 제공을 하는 게 있거든요. 제공을 하던 게 있어서 이제 이쪽으로 로그를 막 바다 건너 보내서 이쪽에 집어넣고 여기다가 admin을 다시 만들어 붙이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아테나가 나오면서 이 과정을 쭉 생략하고 그냥 이 저희가 쌓여있는 S3 로그에 그냥 바로 때릴 수 있는 약간 이런 상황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ad 로그들을 이제 어떻게 아테나에서 query할 수 있게 되는지 그걸 이제 좀 데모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일단 이거는 저희 ad action 로그 구조인데 이게 뭐 이렇게 account ID나 user ID나 뭐 session ID나 IP address 이런 게 쭉 있고, 아래에 뭐 젠더나 이게 클릭 액션이냐 view action이냐 뭐 placement가 어디고 시간이 언제였고 뭐 플랫폼이 뭐였냐 이제 이런 식으로 JSON 로그가 이제 계속 올라오거든요, 클라이언트에서. 네, 그래서 이게 일단 저희 S3 로그가 쌓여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ad action log라고 해서 여기에 저희가 이제 네, 뭐 2016년 뭐 12월 이렇게 날짜별로 이렇게 쭉 이제 안에 로그가 쌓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JSON 파일들이 이제 압축돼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바로 query를 날릴 수 있게 이제 이게 이제 아테나 그 대시보드인데요. 네, 이렇게 딱 처음에 들어가 보시면 이쪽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저는 이제 between action이라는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었고 그 밑에 이제 이렇게 테이블들이 쭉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새로운 테이블을 하나 만들 건데요. 그 아까 보여드렸던 S3 bucket 로그들을 그냥 바로 쭉 불러올 수 있게 이제 그 테이블을 하나 만드는 명령을 집어넣을 거고요. 네, 이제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그 Hive 쪽에서 쓰는 뭔가 이제 테이블 만들고 뭐 이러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아까 보셨듯이 JSON 파일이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여기에 이제 그 얘가 이제 JSON serializer deserializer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그 목표로 하는 파일이 어떤 포맷, 어떤 deserializer를 가지고 이제 그 아테나 쪽으로 올라올 것인지 그거를 결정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네, 여기 지금 조금 잘렸는데 여기 보시면 이 S3 그 아까 봤던 그 location에서 이제 그냥 로그를 불러오겠다 이렇게 이제 location을 설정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는 그냥 이제 아까 보셨던 그 스키마를 그냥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놓으면 이제 이대로 스키마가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를 그냥 이 query 날리는 창에서 이렇게 run query를 하시면 네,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근데 이제 이게 시간이 좀 걸리니까 아, 되네요. 금방 되네요. 네, 그래서 얘가 이제 방금 만들어진 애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안에 그 스키마 같은 것도 어떻게 돼 있는지 여기서 바로 보실 수 있고요. 이거 클릭이 되나? 네. 그래서 여기 근데 뭐 이런 거 눌러 보시면 그렇죠? Internal server error 뜨네. 아, 네. 여기 query 날린 결과가 그냥 바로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테이블에 있는 거를 그냥 10줄을 그냥 그 출력하라고 표시를 한 거고, 그래서 이제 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 그 제가 방금 만든 테이블 설정이 뭐 이제 테이블 이름이라든지 데이터베이스 이름이라든지 원래 있는 location이 뭐였고 얘가 어떤 serialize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올라왔는지 이제 이런 부가 정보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다가 이제 직접 뭔가 좀 더 복잡한 query를 날려볼 건데 어떤 query를 날려볼 거냐면 얘가 이제 그 뒤쪽 로그 정보에 보시면 뭐 여기 젠더라든지 플랫폼이라든지 뭐 액션이라든지 country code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group by를 해서 그냥 카운트를 하는 약간 그런 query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 여기 run 버튼 눌렀을 때 여기 이제 query running하고 있다 이렇게 뜨는 게 보이시고요. 이게 시간이 아마 약간 걸릴 텐데. 네. 두 번째. 이거는 이제 원래 query 도는 사이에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 위쪽 탭에 보시면 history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날린 query가 이렇게 그냥 표시가 돼요. 그 전에 날렸던 이렇게 history가 쭉 표시가 되고 얘를 success 했는지 fail 했는지 뭐 그 runtime은 얼마나 걸렸고 요 query를 실행하기 위해서 내가 그 데이터를 스캔한 게 얼마나 되고 이제 이런 게 쭉 기록이 남고요. 그리고 더 좋은 게 이제 이 query를 날렸을 때 결과가 이렇게 바로 여기서 그 결과를 다시 파일로 다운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아까도 보셨지만 이제 이 SQL 창이 네, 창이 이제 result 보이는 게 요 공간이 되게 협소하기 때문에 제가 query를 날린 게 뭐 예를 들어 결과가 뭐 몇백 메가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는 아까 그 요 위에 이제 이 history 탭에 이쪽에서 그 download result 하는 이쪽에서 네, 요 버튼 누르시면 그냥 바로 파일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얘가 실제로 뒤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에 이쪽엔 안 보이네.
아, 네, 여기 settings라는 데 들어가 보시면 요 중간 결과들이 실제로는 이 아테나에서 만든 중간 결과들이 어떤 그 S3 bucket에 쭉 저장이 그냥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까 보셨던 download result가 이 S3 bucket에 저장되어 있는 중간 결과를 그냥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 필요하시면 요 그냥 경로 S3 들어가셔서 직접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네, 이제 방금 날렸던 query가 이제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query를 날린 게 그 아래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보통 어떤 뭐 MySQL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냥 query 날리면 보이는 결과랑 똑같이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얘가 이제 뭐 클릭이랑 iOS, 뭐 코리아, 뭐 creative ID가 뭐일 때 뭐 그게 카운트가 몇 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쭉 결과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게 이제 얘를 Zeppelin이라는 이 노트북에 연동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는 그 여기 패스워드가 그냥 나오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 Zeppelin 까셔서 이게 이제 인터프리터 설정이라는 데 들어가셔서 이걸 이제 아테나를 뒤에 backend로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그 Zeppelin이 아테나를 바로 지원하는 건 아닌데 아테나에서 이게 JDBC 드라이버를 그냥 지원을 해서 그 경로를 그냥 바로 연결을 하면 이 Zeppelin에서 그냥 아테나를 바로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설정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뭐 이렇게 라이브러리 어떻게 추가하는지 이런 거 보여드리는 거고, 얘가 이제 아까랑 똑같은 query를 지금은 그 Zeppelin 여기 대시보드에서 날리는 거거든요. 이 윗줄에 퍼센트 아테나라고 하는 건 그냥 제가 선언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query를 똑같이 치시고 얘를 실행을 하면 이제 이렇게 running이라고 위쪽에 표시가 되면서 이쪽에 지금 좀 잘 안 보이는데, 네, 이 위쪽에 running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이게 이제 뒤에서 그 이 Zeppelin 대시보드가 뒤에 이제 아테나랑 연동을 해서 그쪽에 query를 날리고 이제 결과를 일로 가져오거든요. 그 사실 똑같은 거를 아테나 그 대시보드에서 할 수 있는데 왜 여기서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여기가 이제 뭔가 노트북을 만들어서 자기가 이제 분석해 놓은 걸 여러 개를 쭉 저장해 놓기도 좋고, 얘가 어떤 그 테이블 형태로 나온 결과를 그냥 어떤 바로 그래프로 그리거나 뭐 이런 거 하기 훨씬 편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Zeppelin을 쓰셔서 아테나를 연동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역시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결과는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 아, 바로 나왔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가 나오냐면 그 2016년 12월 한 달 동안 그 플랫폼이랑 어떤 placement별로 광고가 클릭이 몇 번이 되었는지를 그냥 그래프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여기서 placement를 빼면, 아, 네. 이렇게 하면 이제 iOS, 안드로이드가 그냥 이 위에 약간 옅은 색이 iOS고 아래는 안드로이드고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바로 표시가 되고요. 뭐 또 예를 들어서 잘 보이려나? 아, 네, 이건 이제 creative ID라고, 이게 이제 그때그때 다른 광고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 빨간색으로 보이는 광고는 예를 들어 뭐 4일부터 뭐 8일까지 보여줬는데 그동안 클릭량이 이렇게 변했고, 뭐 이제 이런 걸 여기서 이제 바로 그래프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얘를 클릭을 하면 요 하나에 대해서만 이제 그래프가 또 따로 보이고요. 뭐 이렇게 하늘색을 클릭하면 요 하늘색에 대해서만 또 그래프가 보이고 이래서 이게 그래서 Zeppelin이, 저희는 이제 사실 Zeppelin은 원래 스파크랑 연동을 해서 계속 쓰고 있었는데 써보니까 아테나랑 연동해도 되게 쓸모가 많다 이런 걸 알게 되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Athena Zeppelin을 보여드렸고, 저희가 사실 이게 원래 아테나에서 진짜 추천하는 방식은 아까 그 S3 저희 그 로그 파일이 그냥 텍스트 파일이었는데 그 텍스트 파일이 아니라 Parquet 포맷처럼 약간 columnar storage 형태로 저장하는 걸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olumnar 형태의 storage로 저장을 하면 이게 column base라서 그 로그 처리하는 속도도 훨씬 빠르고, 또 이게 그 아까 맨 처음 도입부에 말씀드렸는데 1테라바이트당 5불씩 그 비용을 지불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얘를 columnar storage로 저장을 해주면 이 아테나가 딱 필요한 column들만 읽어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용도 오히려 싸지는 그 이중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진지하게 쓰실 분이 있으면 이거 꼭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다만 아테나를 저희가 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실제 서비스는 못 쓰고 약간 테스트만 해보고 있는데 약간 아쉬운 점은 이게 그러니까 그 Presto SQL이 기반이라서 약간 MySQL이나 다른 서버들에 익숙하신 분들은 그 query를 그대로 똑같이 넣으면 좀 약간 안 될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법이 좀 미묘하게 다르고 그 SQL 표준 syntax 그 규칙 있잖아요. 그거를 좀 되게 빡세게 체크를 해서 그게 처음에 약간 힘들고요, 테스트할 때. 그리고 아쉬운 점은 아직 도쿄랑 서울 region에 출시가 안 돼서 버지니아 region에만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아직 실서버에는, 그러니까 실사용은 못 하고 있는데, 예, 뭐 가까운 시일 내에 출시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의 그 발표는 여기까지고요.